Yo, one, what you gotta say? One for all, all for one. Gotta go on and on and on and on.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한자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게 된 장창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울 한자는 최선, 환란입니다. 두 글자만 배우겠습니다. 제가 지금 네 번째 영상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녹화가 네 번이나 안 되네요. 주여, 그래도 해야 되겠지요? 웬만한 사람들은 네 번 안 되면 이거 안 해야 되겠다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합니다. 왜냐? 해야지요. <laughs> 자, 배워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제가 틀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 네 번이나 <laughs> 제가 지금 했습니다. 네, 다시 제가 할 겁니다. 제 머릿속에는 다 녹화가 돼 있지요. 최고 최자입니다. 태양, 여기는 귀입니다. 여기를 잡아당기는 건 여기를 당기는 겁니다. 귓볼이죠. 귓구멍입니다. 귓구멍이 막히면 사람 말이 안 들리겠지요? 영혼의 귓구멍이 막히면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영혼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없겠습니까? 소리가 안 들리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겁니다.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우자. 그래서 오른손 우에 귀를 이렇게 당겼다는 건 옛날에 전쟁터에서 적을 죽이고 그 전공의 증거물로 바로 귀를 가져가서 이게 바로 취할 취자였다는 것입니다. 적을 죽이면 머리통을 가져간 게 아니라 귀만 가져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태양을 취했으니까 최고로 좋은 것을 취한 겁니다. 그래서 최고 최자입니다. 그리고 선자를 보겠습니다. 착할 선, 의로울 선자입니다. 착하다는 것, 의롭다는 것은 바로 양을 의미합니다. 양. 여기 보시죠? 양처럼 산다는 것. 양양자입니다. 뿔, 얼굴, 얼굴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양, 양. 그래서 양은 예전에 제물로 사용됐습니다. 제물은 뭐냐? 바로 이 죄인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양이 희생함으로 죄인의 죄가 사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사형 판결로 반역죄로 사형 판결을 받으시고 신성모독죄로 죽으심을 당하셨던 것은 예수님께서 그러한 죄를 지셨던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인류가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했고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신성모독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를 대신 짊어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본체신데 예수님을 향하여 이단이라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라 했으니 바로 그것이 신성모독죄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의 죄, 그 모든 예수님을 핍박했던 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 제가 여기를 보는 게 아닙니다. 촬영을 처음 해봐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카메라는 여기를 한번 좀 비춰주세요. 확대를 좀 쭉 줌 2를 좀 해주세요. 네, 그럼 이 글자가 보이시죠? 예, 줌인을 하니까 어떻게 좀 더 크게 보이죠? 이 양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양의 큰 양, 큰 양, 이 큰 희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예, 그러면 다시 줌 아웃 좀 원래대로 이렇게 맞춰주세요. 예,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아름다울 미자입니다. 아름답다는 것은 바로 양처럼 희생하는 게 아름다운 것이지, 따로 얼굴이 예쁘고 아름답고 팔등신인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미스코리아 좋습니다. 그것은 얼굴이 반반하게 생긴 것이지 진정한 아름다움은 바로 양처럼 희생하는 것, 양처럼 번제물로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영혼의 아름다움이 진정한 아름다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아름다울 미자고, 착하다는 것은 양처럼 늘 말하고 사는 것을 바로 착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최고로 열심히 양처럼 희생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환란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게 바로 근심 환자입니다. 이게 왜 근심 환자냐?
이 글자를 보시면 가운데 중에 마음심자, 그래서 충성 충자라고 합니다. 마음의 중심. 이 글자는 과녁판입니다. 이게 과녁판, 과녁판에 화살이 꽂힌 겁니다. 과녁판에 화살이 꽂히듯 궁수는 과녁을 향해서 하나의 과녁점을 향해서 활을 쏩니다. 그렇듯 사람의 마음을 하나를 향해서, 과녁을 향해서, 신하가 오직 왕만을 향해서 마음을 드릴 때 그걸 바로 충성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하가 바로 충성을 해야 될 그 과녁판의 왕이 두 개가 돼버린 겁니다. 과녁판이 두 개가 된 겁니다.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그럼 어찌 되겠습니까? 활을 어디에 쏴야 되겠습니까? 어디에 쏴야 될지 갈팡질팡 하면서 마음이 근심이 생긴 겁니다. 근심은 중심이 두 개가 됐을 때 생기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근심이 있는 사람은 중심이 두 개여서 그런 것입니다. 땅을 중심으로 삼고 하늘을 중심으로 삼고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했습니다. 두 개를 겸하여 섬기려 하니까 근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럴 땐 과감히 마음속에서 하나를 지우세요. 그러면 근심은 사라지고 충성의 마음이 가슴에서 샘솟을 것입니다. 환란 환자를 배우겠습니다. 이 글자는 꽁지 짧은 새 추, 지난번에 배웠죠? 이 글자는 바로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바로 가죽 혁자입니다. 혁명할 때 이 혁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 가죽 혁자에 대해서도 나중에 배우겠지만 우선은 간단하게 이게 바로 짐승 가죽이고 양쪽에서 잡아당긴 겁니다. 잡아당겨서 지금 딱 늘여놓은 상태. 이게 바로 가죽 혁자입니다. 그리고 가죽형 밑에 이게 가죽형입니다. 밑에 이 큰 대자로, 큰 대로 돼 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생긴 글자입니다. 이게 갈라진 겁니다. 그래서 가죽 흙이다. 가죽처럼 생긴 흙이다. 흙은 흙인데 가죽이다. 가죽은 질기지 않습니까? 가죽 흙은 뭐냐? 진흙탕을 말합니다. 그래서 진흙탕에 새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그게 바로 환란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환란에 처했다는 것은 새가 진흙탕에 빠진 것처럼 그렇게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환란의 뜻입니다. 그러면 환란에 뭔가 처한 사람은 한자를 통해 볼 때는 마음이 환란에 빠졌을 땐 과감히 하나를 지우시고 하늘을 향하여 중심을 맞추시고, 두 번째로 진흙탕에 빠졌을 때는 바로 세추 대신에 힘역자를 쓰면 바로 이게 근면할 근 또는 부지런할 근자입니다. 출근할 때 저 글자를 씁니다. 출근. 출근은 바로 날출자, 매산자죠. 산에서 풀이 난 걸 날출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써줍니다. 출근, 출근. 그래서 부지런하다는 것은 진흙탕에 새가 빠졌을 때 진흙탕에 빠진 새가 벗어나도록 날개짓을 하며 힘을 쓰는 것, 그게 바로 부지런하다는 것입니다. 출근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진흙탕에 빠진 새가 날개짓으로 진흙을 벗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부지런히 열심히 몸부림을 칠 때 바로 새벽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 글자를 다 배웠습니다. 최선, 환란, 또 엄격결애, 출근까지 배웠습니다. 내일 또 출근하실 분들 열심히 힘을 내시고, 이 힘력자는 이겁니다. 그래서 힘을 내시고 열심히 내일도 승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희생정신이, 아름다움이, 영혼의 아름다움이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